자, 요대 개꿀잼이라고 하는데요. 집중해봅시다. 한번 갑니다. 마 1이고 오저다리 델론즈 방대 오저다리 7이었다리. 뭐야 이거 로또 델론즈야? 양약 반반 델론즈. 와, 오저다리 권능이 흡혈 권능인데 77% 권능. 개 위험하네. 너무 위험해. 자, 댐증, 오, 쿨증, 반격까지. 변신하면 난리 나겠네. 와우.
우리 세계의 부활을 도와주소서.
뭐라고요? 아, 건날이네. 아쉽고. 다 잘해, 무빙은. 아!
나의 선택이 세계를
이거 이길 수 있나, 주인? 가보자. 펫은, 응애. 이거 재밌나? 아, 스파 3문 맞다. 자리 바꾸는 거지.
거 있나? 재밌는 거 있나?
그래, 반격 루디가 하면 어떡해요? 주인 이덱 장인이겠지, 뭐. 생각이 있겠지. 한번 보자.
재밌는 거 있나?
역시 스킬 잘 쓰고, 양양. 거의 제이브 수준. 스킬 발사는 제이브 수준이야. 제이브는 턴감 없지, 얘는 턴감 있어. 아, 그대 기억나죠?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이게 좋고.
서브 물결 잠들지 영영.
자리 바뀌네. 변신해야 되는데요. 언제 할란가? 와, 근데 앞자리인데? 오. 아니, 반격 될론지 안 하잖아! 아, 이거 먼저 썼네. 이거 큰일 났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재밌는 거 있나?
오, 침묵. 야, 델론즈 일합니다. 어?
더 내고 싶지만 무빙 잠들지 영화.
카람 좋다니까 카람 사기지.
반격의 시간이다.
혼자 나의 지금은
와, 연이 뭐야. 델론즈 좋아하시는 분들 많았지, 유튜브에서, 빙튜브에서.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연이가 안 지워지네. 어떻게 잡지?
재밌는 거 있나?
자, 일어나고, 자네. 기절이 뭔데? 현이 상태 이상 덱이었어? 초판의 법칙. 무빙의 초판의 법칙. 또 시작이네.
지옥을 선사.
혼자 나의 지금은
그래, 무당대 이제 포기했다. 오, 잠깐만. 좋네. 어? 한 마리씩 반격으로 뚜까 잡으면 안 됨? 한 마리씩 반격으로 뚜까 잡자. 시간 오래 걸리겠네. 어느 새로 잡냐, 와. 오, 잠깐만, 시간 초과라고 이기면 되잖아. 아, 연이 개세네.
어둠을 비틀는 별빛의 화살을 드러내라. 너의 진정한 모습을.
근데 이거 마일이네. 대단하네, 이 덱으로 마일. 감전, 평타, 1분, 기절. 와, 평타에도 막 상대 이상 많이 묻어놨네. 좋네. 아, 뭐, 첫 판은 뭐, 걸러, 믿고 걸읍니다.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반격의 시간이다.
방패 일단 켰고, 소희. 와, 소희 부르니까 바로 매날리기 쓰네. 미안해, 안 부를 걸 그랬네. 괜찮아, 그래도. 그래도 저 한 마리 공격보다 낫지.
너희를
여기 통감.
타올라라.
야, 이 덱을 어떻게 여기로 왔지? 대단하네. 어떻게 잡아, 이걸. 데미지가 안 나오는데?
울부짖는 창에
상대 플라트 그냥 이개비수 잡아야 되는데. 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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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변신합니다.
드러내라. 너의 진정한 모습을.
와우.
타올라라.
한 마리 자르고, 속공. 이건 안 나가네. 오, 좋아. 3인반격. 좋아. 풀피. 빙결 자리 안 바뀌네. 정직해.
어디 한번 막아봐.
가사신. 와, 주격쿨 왜 이렇게 짧지? 와, 뭐 이렇게 세? 뭐야, 갑자기 데미지. 아닌가? 왜 세 보이지? 어? 뭐야?
여신께 청하노니
또 풀피 됐네?
구원을 위한
아, 하지만 위기. 근데 위기입니다. 우리 플라튼이 일을 해줘야 되는데요. 와, 각성이 감소됐네. 델론즈 개위기. 오, 흡혈. 아,
시공의 벽이여, 문을 열어라.
플라튼이 해주나?
시공의 벽이여, 문을 열어라.
플라튼이 이걸 해줘야 되는데. 방패! 오케이.
준비됐지?
와, 왜 죽어?
준비됐지?
어.
띠용. 일단 상대 플라튼 잡아주나요? 잡아주지 않았네 아직. 오, 각성이 들어왔어요. 제발. 아, 또 감소시키네. 이런 씨. 아. 그래도 루디가 부부는 이기지 않을까? 루디가 부부는 이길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막아봐.
아니 매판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씨. 꿀잼이네.
시공의 벽이여, 문을 열어라.
한숨에 없어버려. 놀이는 여기까지.
플라튼 각성기. 풀 먼저.
여신께 청하노니 구원을 위한 파괴.
그렇지. 아, 야, 이기기 힘들다. 와, 시간 다 썼네.
나의 선택이 세계를 구원하게.
한번 더 가볼게요. 이덱 무과금이라고요? 와, 대단해, 대단해. 무과금으로 게임하는 게 대단해. 이야, 권능 빠졌다, 이거. 큰일났다리. 다음 너냐고? 몰라. 오, 대리 많다. 너 아직 멀었다. 다 어디 갔어, 애들?
귀찮아.
아, 이거 힘들겠는데. 델론즈가 아무리 사기라도 이거는, 그리고 지금 사기도 아니야.
어디 한번 막아봐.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오, 이거 어디, 이걸 어떻게 이기지? 사신.
재밌는 거 아니야?
와, 린이 안 걸렸다.
한숨에 없애버려! 놀이는 여기까지.
졌지 그냥. <laughs> 그런가? 이거 못 이기나? 팬티킬 한번 안 나오나? 빤스킬? 빤스. 안돼! 권능 터졌다! 뭐고?
천벌을 내릴지.
좋노.
모두 용지 않도록
막판. 막판. 프레이 나왔다! 방송에 있는데 실화냐? 너가 거기서 왜 나와? <laughs> 너가 거기서 왜 나와?
어디 한번 막아봐.
뭐야 저 덱은 근데 상태 이상이네. 빤스가 왜? 할머니들 빤스 빤스 많이 하는데.
용자의 진노, 너희를
소이야 좋고.
타올라.
프레이는 이기지 그래도.
어둠을 펼치는 별빛의 화살을.
좋아. 근데 각성기 또 벌써 쓰겠노. 아, 크리스 좀비도 아닌데.
너의 진정한 모습을.
아쉽네. 아, 이거 쓰네 이거. 뭐 어쩔 수 없지, 쓰지 뭐. 날개 한쪽밖에 없는 거 이상하지 않나? 이상한데. 마비. 상태 이상이 근데 델론즈가 상태 이상이 안 걸리거든요? 야, 이거 델론즈 때문에 이기겠는데. 오케이. 이러면 부부통감 다 했고. 지렸다리. 델론즈 단단하다리.
여기까지. 용자의 진노, 너희를
대가리 좋아요. 권능이네. 자, 불달도 못 킵니다 이러면.
모두 용지 않고
좋아. 프레이야 씨, 재물이었네. <laughs> 자, 델론즈 보호진영 방대기였습니다. 나이다. 안녕.